자, 이번엔 이 차 방정식 중 근이 없는 것을 찾으래. 자, 근이 없다는 소리는 판별식이죠. 판별식이 얼마? 영보다 작은 걸 찾아라 그랬어. 그럼 판별식이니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또는 짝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보다 작은 걸 찾으면 됩니다. 자, 그럼 기역부터. 자, 우리 b가 짝수야. 그럼 b-는 마이너스 사. 그럼 짝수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계산할 건데요. b제곱이니까 십육 마이너스 에이씨, 그럼 마이너스 십삼은 삼이죠. 따라서 영보다 큰 값이 나오네. 따라서 여기는 두 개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니은도 봐야죠. 자, 우리 b가 마이너스야. 아, 그러면 b-는 반이니까 마이너스 일. 마찬가지로 b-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짝수 판별식을 써보면 b-제곱 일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마이너스이니까 얘는 음수값이 나오네요. 따라서 얘는 근이 없게 될 거고 니은 하나 찾아냈습니다. 자, 디귿도 봐줘야죠. 어, 디귿도 마이너스 사네. 그럼 b-는 마이너스 이. 따라서 b-제곱 마이너스 에이씨를 계산하면 b-제곱 사 마이너스 에이씨 오가 될 거야. 어, 얘도 음수값이네요. 얘도 근이 없을 거고요. 자, 리을 볼까요? 자, 리을은 그냥 오네요. 따라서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계산해야 돼. 자, b제곱 오, 이십오, 마이너스 사에이씨. 그럼 팔인가요? 여기는 플러스니까 결국 두 개가 된다. 따라서 근이 없는 것은 니은과 디귿이 됩니다.